최근 한국을 방문한 많은 외국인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축제와 이벤트를 겪고선 이를 찍어 올린 영상과 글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와 함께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12살 때부터 한국 여행이 소원이었던 테레시가 개인 SNS에 찍어 올린 한국 영상은 단 이틀 만에 800만 뷰를 달성하며 영상을 보는 내내 전혀 한국인 줄 몰랐다. 한국인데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저렇게 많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영상을 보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무조건 저 축제가 끝나기 전에 가족을 데리고 한국을 방문할 계획이다. 이런 한국의 좋은 모습을 소개시켜줘 너무너무 고마워요 테레 라는 댓글이 달리는 등 해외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서울시 관광정보센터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불과 한 달 만에 무려 65만 명의 시민, 해외 관광객이 참여한 한국 유명 관광지가 있습니다. 바로 차 없는 잠수교 뚜벅뚜벅 축제가 열리고 있는 잠수교입니다. 한강을 가로지르고 있으며 홍수 때에는 수면 아래에 잠기도록 낮게 가설한 교량인 잠수교에서는 책 읽는 잠수교, 잠수교 놀이터, 플리마켓, 거리공연, 푸드트럭 등 우리나라 시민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외 관광객들도 이색적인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강의 노을을 배경으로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선셋 포토존이나 캠핑 의자에 앉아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칠링 힐링존, 공기놀이와 제기차기 등 전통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잠수교 놀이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는 잠수교를 직접 방문한 유명 유튜버도 있습니다. 그녀는 서울을 홍보하고 있는 비짓서울TV에 출연해 한강의 다양한 놀거리를 직접 즐기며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소개한 한강의 다양한 즐길거리 중 외국인들의 다양한 질문과 함께 가장 많은 관심을 사로잡은 건 한강에서 뿜어져 나오는 형형색색의 분수쇼였는데요. 서울 반포대교에 설치된 분수인 달빛무지개 분수는 반포대교 양측인 총 1140m에 380개 노즐을 설치해 수중펌프로 끌어올린 한강물을 약 20m 아래 한강 수면으로 떨어뜨리는 개념의 분수입니다. 거기다 200개의 조명을 추가로 설치해 색색의 아름다운 무지갯빛 야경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때 물줄기가 음악에 맞춰 몸을 흔들며 시민들의 눈을 사로잡곤 하는데요. 뿜어내는 물의 양만 분당 190톤에 달하는 달빛 무지개 분수는 낮에는 분수에 떨어지는 물결의 모양에 따라 휘날리는 버들가지와 버들잎을 형상화한 모양 등 100여 가지의 다양한 모습의 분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가족과 함께 한강을 방문했던 미국 학생 테레시는 해당 분수쇼를 보고 이보다 행복할 순 없다, 눈물나는 한국여행 기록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19세 미국 여성 테레시가 직접 올린 한국의 무지개 분수 소개 영상 번역본입니다. 이번 한국 방문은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부모님과 함께 한강에서 라면을 끓여 먹을 계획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잠수교라는 다리를 건너야 했는데 다리를 다 건넜을 때쯤 갑자기 머리 위편에서 밝은 빛과 함께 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다리가 무너지는 줄 알고 기겁하고선 부모님과 다리 끝으로 뛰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분수쇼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분수쇼에 배고픈 줄도 모르고 당장 달려가서 찍었습니다. 급하게 찍어서 많이 흔들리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해요. 그땐 이뻐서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만 들었는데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궁금한 점이 생겨 잠수교 분수쇼에 대해 직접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께도 공유하고자 영상 하단에 추가 내용을 넣었습니다. 언젠가 여러분들도 한국을 방문해 분수쇼를 보게 된다면 하나라도 더 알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우선 한강의 무지개 분수쇼에 대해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달빛 무지개 분수는 2008년 12월 세계 최장 교량 분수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세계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또 서울 한강만이 가지고 있는 넓은 강폭 전체를 연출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반포대교 구간의 낙하용 수중펌프를 이용하고 음악에 맞추어 물을 분사하고 있습니다. 낮과 달리 밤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긍정과 희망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무지개 색깔의 분수로 화려하게 변신합니다. 설치된 조명 200개는 아름다운 무지개 모양의 야경을 선사하고 음악에 맞춰 춤추는 분수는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무지개 분수는 4월부터 10월까지 매일 가동되는데 가동 시간은 비수기인 4월부터 6월, 9월부터 10월은 12시, 7시 30분, 8시, 9시 30분이며 성수기인 7월부터 8월까지는 12시, 7시 30분, 8시, 8시 30분, 9시, 9시 30분입니다. 또한 우천이나 강풍과 같은 기상조건이나 공원 이용 시민의 다수 등의 요인에 따라 분수가동이 정지될 수도 있습니다. 달빛 무지개 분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는 반포대교 남북단 반포한강공원과 잠수교 내에 테라스식 데크를 설치해 만든 한강 조망대라고 합니다. 정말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전 지금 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때 노랫소리와 함께 다같이 춤을 추던 가족들, 서로 입맞추고 있던 애인들을 떠올리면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질 정도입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축제를 선사해준 한국 정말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한국 사랑해요.
해당 영상에 달린 해외 반응입니다. 저도 저 분수를 우연히 봤습니다. 3년 전쯤 한국에 방문해서 봤죠. 끝날 때까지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인 채 멍하니 구경했던 기억이 있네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노래와 함께 춤을 추는 모습을 보니 보는 제가 다 행복해 보이네요. 저기가 유토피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인들은 항상 빠르고 급한 민족이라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저런 모습을 보니 한국도 마냥 무섭기만 한 나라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런 곳에서 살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저도 한국에서 살고 싶습니다. 저런 광경을 매일 볼 수 있다니 너무 부럽습니다. 이제부터 저 분수를 보며 한국 치킨 맥주를 먹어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분수쇼인 줄 모르고 다리 밑에 있었으니 얼마나 놀랐을까요? 누가 분수를 위해서 쏜다고 생각하겠어요. 그래도 금방 알아차려서 다행입니다. 덕분에 한국에 대한 여러 정보와 좋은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고마워요, 테레시. 우리나라도 저런 분수쇼가 있긴 하지만 과연 한국을 따라갈 수 있을까 걱정되네요. 한국은 문화나 노래 등 외부적 요인만 강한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상당히 보여줄 게 많네요. 왜 친구들이 한국 여행을 고집하는지 알겠습니다. 테레시가 소개해준 무지개 분수 외에도 반포 한강공원에서는 달빛광장 주말 문화마당이 5월부터 10월까지 6개월간 매주 토요일 오후 6시부터 7시 30분 사이에 열리고 있습니다. 해설이 있는 클래식, 아카펠라, 팝페라, 재즈, 브라스밴드, 영화 음악이 있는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문화 공연이 펼쳐지고 있으니 다들 주말에 가족과 함께 다같이 방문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